사월 한 달간 삼 단계 이상 산불이 총 여섯 건 발생했습니다. 이 중 다섯 건이 이 일부터 사 일까지 집중되었으며 십일 일 강릉에서도 강풍을 타고 산불이 발생해 국민과 산림을 보호하기 위해 산림항공본부에 가용 가능한 모든 진화자원을 투입하여 악전고투를 펼쳤습니다. 강풍을 타고 확산된 산불의 주민과 주택 문화재를 보호하는 데 집중했습니다. 서있기도 힘든 초속 삼십 미터 퍼 세컨 강풍 속에서 공중진화대원들은 주민들을 신속히 대피시키고 바람이 잦아든 사이 산림 헬기들이 이륙해 진화에 나섰습니다. 오 일에는 국토녹화 오십 주년과 제칠십팔 회 식목일을 맞이해 산림항공본부 내 수목원에서 나무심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사단법인 작은 천사 임원진을 비롯해 원주 시민들이 직원들과 함께 식목일 행사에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 산림항공본부장은 이 일부터 사 일까지 전국적으로 대형 산불이 발생함에 따라 대국민 산불 경각심 함양을 위해 생방송 인터뷰를 실시했습니다. 이번 인터뷰에서는 산불 발생 현황과 봄철 산불 대응 전략, 산불 예방법 등 국민 눈높이에 맞춘 대국민 산불 홍보를 실시했습니다. 산림항공티비 숏폼 공모전 시상식이 십삼 일 산림항공본부장실에서 진행됐습니다. 이번 시상식에는 극동대학교 최명현 수상자가 참석했습니다.
헬리콥터 유에이엠 조종학과에 재학 중인데 영상 쪽, 영상 항공 쪽에 좀 관심이 많아서 내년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
건강한 조직 문화를 형성하고 조직의 경쟁력을 증진하고자 매월 실시하는 정기 랜선 특강이 십사 일 산림항공본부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. 이번 랜선 특강은 사실과 객관적인 자료에 기초하여 진실 말하기라는 주제로 모루 씨엔씨 김영도 대표의 특강으로 진행됐습니다. 사월의 마지막 날인 이십팔 일에는 전 직원 대상 공중진화반 운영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공중진화반은 산불 발생 시 통합지휘본부장의 지휘를 받아 공중진화계획 수립과 비행임무 결정을 담당합니다.
바람이 서풍이 사 미터 per sec로에서 불고 있기 때문에 연기가 빠지기 때문에 아침에 다섯 시 오 분에 일출을 할 때 헬기가 뜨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는.
산불 현장에 투입되는 모든 산불 진화 헬기의 안전을 확보하고 진화 효율을 높이기 위해 앞으로도 지속적인 공중진화반 운영훈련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.